사귀고 싶어 하지. 근데 친구를 사귀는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 그럼 그 아이 이렇게 앉아서 친구는 이거란다. 친구, 그 다음에 친구는 이렇게 가면 참 좋게 만날 수 있어. 막 어디, 어떤 친구가 좋아? 누가 이렇다, 뭐가 이렇다. 그걸 리드해주면 돼. 이 관계 적응을 할 수 있도록 리드해주면 돼. 사실은 그거 선생님이 해주면 딱 좋은데 어차피 학교를 중심으로 만들어지거든. 학교를. 근데 이게 뭐 하나가 문제가 있어요. 동등선상에 관련된 걸 해놓잖아. 그러면 놀랍게 돼요. 친구 관계 맺기가 너무 힘들어져요. 왜? 지식으로만 맺어요. 친구 관계는, 친구 관계는 인간의 마음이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보통 보면 너와 너는 같아. 너와 너도 같고 의견 존중하고 누구든 다 존중받아야 되고 뭐 되고 이게 강조가 돼버리게 되면 놀랍게도 관계 형성이 안 돼요. 인간관계를 안 가르쳐주는 거거든. 사람 관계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너는 너로서 존재하는 거고 너는 너로서 존재하는 거고 이게 어디서 많이 하는 거예요 지금?
학교.
대안학교에서 하는 거예요. 거기에서는 이상하게 친구 관계가 형성이 잘 안 돼요. 이게, 이게 형성이 잘 안 돼요. 왜? 사, 완전한 사람체로만 교육을 시키거든. 사람체, 독립체. 그리고 너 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딱 보니까, 와, 다른 데는 틀려. 우리 다른 데 학교는 어떻게 합니까? 쌍이 묶어가지고 막 연대 책임하고 막 굴리기도 하고 혼내기도 하고 이런 걸 하거든. 예를 들면 누구 하나 뭐 잘못했다 이러면 잘못하면서 그 친구와 연결되면 또 혼도 내고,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막 어울리고 자기들끼리 막 몰리고 몰려다니고 이러는 거야. 여자아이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애들끼리 수다 떨고. 왜 떨어? 선생님한테 혼났으니 뭐 누군가랑 떨어야 될 거 아니야. 지 엄마한테 혼나고 나면 어디가 떨어야 될 거야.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즉 나쁜 게 아니야. 그러나 또 좋냐? 그것도 아니고 이게 좋다 나쁘다를 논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 관계에 적응할 때는 삐지고 볶고 하면서 적응을 해나가는 거예요. 친구 관계 뭐 끊어지기도 했다가 힘들어했다가 위로도 했다가 또 같이 또 만나기도 하고 이러면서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졌다를 하면서 우리가 적응을 해나가는 거예요. 바로 새학기 증후군과 같이 새학기에 들어갈 때 설레이는 마음으로 딱 새로운 아이들 만나서 기존에 있던 아이들이랑 이제 이제 끊고 이제 새로운 아이를 만나서 또 그 친구 되는 거야 또. 왜? 그럼 이제 내가 나중에 사회에 나갔을 때 어때요? 직장 생활을 한다든가 또는 새로운 뭔가를 이렇게 갈 때 거기에 있는 사람이랑 내가 친해지는 방법을 내가 배워가는 거야. 이게 관계 적응기예요. 친해지는 방법을 배우는 거야. 친해지는 방법. 나와 함께 가는 방법을 배우는 거예요. 그런데 너는 딱 너로서 굉장히 소중하고 중요해. 너는 너로서 참 중요해. 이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 관계 적응이 안 돼요. 관계 적응을 차단시키는 거예요. 그런 아이들이 나중에 사회를 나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인간관계가 딱 편협돼요. 그거만 외에는 없어요.
근데 존중해요. 너를 존중하고 나도 존중받아야 되고 그건 맞아. 근데 재밌게도 뭐가 없어요? 자아실현에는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아요. 자, 이거 아무것도 모르고 있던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이게 교육이에요. 교육은 좋은 것만 가르쳐주는 게 교육이 아니에요. 나쁜 거를 했을 때 그것이 왜 나쁜지도 알려주고 거기서 누가 이렇게 멘토, 친구지만 멘토 좀 해주고 야 옆에 네가 좀 도와줘. 근데 또 도와주다 보면 또 친하게 되는 거고 이렇게 만들어줘 가는 거예요. 찌지고 볶고 찌지고 볶고. 쟤 공부 못하니까 놀지 마, 알았지? 그러면 그것도 재밌는 게 어, 공부 못하는 애들이랑 놀면 안 되는구나. 그것도 관계 적응이야. 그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나는 공부 잘하는 애들이랑 친해져야지. 걔는 걔 방식이야. 근데 재밌잖아. 걔는 그런 기준을 가지고 있어. 그런데 독립체계로 존재하게 되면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인간은 존중받아야 돼. 그래서 쟤는 존중받아야 할 권리가 있고 나도 있어. 그러면 존중해. 나도 존중해. 끝. 그래서 친구 관계는 어떤 관계예요? 상호 보완 관계예요. 모자라는 게 좀 있어야 돼. 완벽한 아이들이 있어야 돼. 진짜 재수없는 아이들. 공부도 잘하지. 여자애들 공부도 잘하지. 이쁘지. 응, 막 하는 그런 완벽한.
놀기도 잘하지.
놀기도 잘 놀지. 친구가 없어요. 그런 친구들이 친구가 별로 없어요. 아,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어. 왜 있어요?
뭐 얻으려고.
목적이, 아, 목적이 있기 때문에 있는 거야, 내 주변에. 그래서 그런 아이들 주변에는 목적 있는 아이들만 있어요. 그걸 참고를 해야